막상 이거 하니까 사람이 되게 밝아지네, 되게.
팅하!
팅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퍼즐 게임을 테마로 한 야구장을 꾸며놨다고 해서 여기 창원 엔씨파크에 와 있습니다.
저희 엔씨 다이노스의 모기업인 엔씨소프트사에서 퍼즐 게임인 퍼즈업 아미토이를 런칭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퍼즈업 아미토이 브랜드 위크라고 해서 구월 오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여기 창원 엔씨파크에서 이벤트도 있고 다양한 뭐 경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번 엔씨소프트에서 만든 이 출시하는 게임은 애니팡 같은, 근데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게임이라고 해서 저희도 되게 기대를 하고 있고.
엔씨소프트 하면은 저는 리니지 같은 그런 대작 같은 게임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귀염뽀짝한 캐릭터들과 같이 게임이 나온다고 해서 되게 기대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한번 또 안에 둘러보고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방금 굿즈를 수령했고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짠!
오,
어, 진짜 귀엽다. 그리고 진짜 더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
어, 뭔데요?
아, 어쩌?
<laughs>
그럼 이렇게 귀여워도 될 일이야? 아, 빨리 입어봐야겠다.
음, 저희는 일단 이걸 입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예.
예.
기대 기대 지금. <laughs> 신상을 향한 <laughs> 기대감.
귀여움 덕후의 흥분.
귀여운 거 못 참지.
유니폼을 갈아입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하는 저로서는 너무 만족이에요. 아니, 이거는 진짜 게임에서니까 할 수 있는 생각 같은 느낌?
음. 어, 맞아, 맞아.
우선은 저희가 이렇게 유니폼을 먼저 갈아입었고, 감사하게도 또 여기서 나오는 굿즈를 좀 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굿즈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얘 이름이 헤르피예요. 아미토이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에코백 요것도 굿즈입니다. 어, 약간 쇼핑 라이브 커머셜 하는 사람 같은데. <laughs>
자, 어떤 굿즈를 받았는지 확인시켜 주세요.
우선은 어, 돈 아니고요. <laughs> 티켓입니다. 요렇게.
귀엽다, 티켓도.
어, 저희 감사하게도 테이블석으로 좋은 자리 주셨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얘는 퍼즈업 브랜드 위크 때 입장하시는 분 천 분께 선착순으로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머리핀입니다. <laughs>
어, 그거 달고 소개하면 되겠네.
어, 괜찮아요?
음.
이 나이에 괜찮은 귀여움인가요? <laughs> 그리고 오, 어, 담요.
담요 같은데?
음, 헤르피가 표정이 여러 개예요.
어, 그렇네.
요즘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졌잖아요. 그러면 또 야구장 필수품 담요가 있어야 된다고요.
음.
다음에 어. 이거는 퍼즈업 포토볼입니다. 어, 약간 유튜버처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어어어.
<laughs> 여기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아, 네.
뒤에도 이렇게 해줘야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퍼즈업, 여기는 엔시다이노스.
What's up? 엔시다이노스. 어, <laughs> 신이 났네 아주.
어, 이렇게 물건이 손에 들어오니까 신이 나네요. <laughs> 다음에 응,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이제 제가 이거를 너무 기다렸습니다.
와우.
그립톡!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죠?
어.
그립톡. 이거 제가 하려고 케이스도 바꿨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맞네.
음. 제가 이 순간을 위해서 남편의 눈총을 견디고 이 케이스를 <laughs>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엔씨 쪽에서 저희에게 감사하게 주신 굿즈 소개는 끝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팀스토어에도 팔고 여기 준비된 게임 하면 굿즈 수령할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저희도 좀 둘러도 보고 이벤트도 참여해서 더 굿즈가 있는지 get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소개드린 여 안에 있는 굿즈들 중에서 일부를 가장 실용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뭐 키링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립톡을 엔씨 측에서 좀 주시기로 하셨거든요. 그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도 좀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영상 말미에 좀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저희가 너무 신나서 조금 빨리 온 관계로 아직은 팀스토어 말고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팀스토어에 이 유니폼이나 굿즈를 팔기 시작하는 시간이 경기 시작 세 시간 전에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오픈런이 지금 돼 있는 광경을 보고 좀 놀랬는데, 체험하는 거는 팀스토어를 먼저 둘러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련된 체험도 좀 해보고 사전 등록도 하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비가 너무 귀여워서 가방을 다 못 매겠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단추도 있어요.
이게 이제 퍼즐들이 될 예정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오, 이거 인형은 안 파나? 여기가 이렇게.
너무 귀엽다.
음, 진짜 이 노랑노랑한 게 포인트 들어가니까 되게 귀엽다.
음,
그리고 이때까지 우리는 뭐 민트랑 네이비, 그다음에 많이 나가면 도구리였는데 이제 노랑까지 확장이 됐어요.
음,
<laughs> 헤르피가 그 길을 도와준대요. <laughs> 그래서 헬피.
healthy.
응. 게임 박람회에 온 것 같다.
음, 그렇네. 엄청 귀엽다.
벌써 여기 다 털려나간 건가? 키링이에요?
응. 이거는 하나 사야겠다. <laughs> 이거는 그 이렇게 어 패치 아, 이런 데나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
패치 아니야, 패치? 음.
들떴어.
포토존.
이런 거 못 지나침.
<laughs>
아, 막 이게 막 위로도 올라가고 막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사전 등록하면 굿즈를 또 주신다거든요.
음. 음.
음, 굿즈 컬렉터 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 아, 이렇게 해서 받기.
음.
음, 이렇게 되나 봐요. 어, 네. 등록권이랑 스티커. 오, 네. 오른쪽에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오!
어.
오, 오, 감사합니다. 와, 신기해.
이쪽에 작업 번호 적어주시면
아, 네. 백십삼 구역 이십일 열 십일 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다, 응, 당첨되면 이걸 주시나 봐요.
아, 그러니까 이걸 준다고? 어.
이렇게 스티커는 등록만 하면 다 주시는 거.
근데 볼펜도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도벽은, 도벽은 없어요.
절도 저.
머리핀에 주신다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표정이 이게 달라요?
오, 다르다.
오, 디테일.
오.
아니, 원래 엔씨 팬으로서 엔씨소프트사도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음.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리니지 같은 게임은 저 같은 깨말못은 문턱이 높았단 말이에요.
아, 그치, 그치. 음.
근데 이거 퍼즐 게임은 뭔가 애니팡이나 다른 거 해봐서 바로 런칭되면 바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하긴. 이, 이런 엔씨에서도 캐주얼하고 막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면 우리가 열심히 하면 이게 또 선수들한테 조금은 가지 않겠나? <laughs>
어, 헤르핀 유니폼 입고 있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laughs>
아, 나는 소신 발언입니다. 도구리보다 훨씬 귀여워요. 어, 벽에도 이렇게 꾸며져 있다.
음, 음.
우리 도구리가 좀 슬퍼하겠는걸.
<laughs>
<laughs> 도구리 데이 때도 이렇게까지 안 했던 걸.
<laughs> 새로운 친구니까.
음.
여기 돌아다니다 지나쳤는데 포토부스가 있다 하더라고요.
어, 사진 찍어가지고 프린트 해준대요.
음.
가가지고 찍어봅시다.
포토박스.
어, 맞아.
어, 여기 짐 이렇게 넣. 세심한 배려네.
그러게.
나네.
테마를 선택해주세요. 야구?
야구? 오케이.
오,
오, 이거 요즘 약간 옛날 느낌, 빈티지 느낌으로 사진 막 뽑는 거 있잖아요. 본 적 있죠?
맞아 맞아. 우리 네컷 찍으러 갔을 때 이 버전 있었잖아요.
맞아. 어, 그런 것처럼 요렇게 나오네.
음,
이것도 꼭 해보세요. 와, 딱 진짜 중간이네.
와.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깨알같이 띠에도 둘러놓은 퍼즈업.
음. 그럼 아미토이가 이렇게 다섯 명?
오늘 마틴 선수 생일이기도 합니다.
축하 축하.
나이스! 예! 바로 어 삼자 범퇴.
삼자범퇴. 해리 좋아.
파울도 귀염뽀짝.
음, 되게 테마파크 와 있는 것 같아.
그러게. 오, 지금 뜻밖의 투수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예상치 못한 시나리오.
두구두구두구, 과연 누굴까요?
구월 구일에는 아이패드 미니도 준대요.
오, 대박.
아, 그때 왔어야 되는데. 우리 그때 시즌 전 시범 경기 왔을 때 늘리샤 만났었잖아요. 늘리샤 만나가지고 사진도 찍고 핫초코도 건네줬던 그 추억 <laughs> 기억하고 있니?
아, 맞아 맞아.
이게 이제 납작만두, 튀긴 납작만두랑 부추절임 같이 먹는데 맛있네요. 그리고 이게 돼지, 새우, 닭 있어서 대새닭 이래요. 새우 보니까 고척에서 그 크림새우 생각난다.
음. 저번 도시락 먹을 바엔 이거 먹을 것 같아. 만 육천 원인데 알차게 들어있는 것 같아.
어, 조합이 괜찮아요.
음. 현밀밀 추천?
응, 이거 좋죠.
홈런! 드디어 터졌다!
아, 내가 원하는 것.
나이스.
백이십칠 승.
와, 이쁘다.
이것도 새로 했네, 맞죠?
어, 이쁘다 이거.
와.
Come on, 마산 스트리트야. 후!
와, 십칠 승.
우!
자, 이겼습니다.
예.
페디의 십칠 승과 이용찬 선수의 이십 세이브, 아주 좋은 결과.
이십 세이브. 헤르피가 승료가 됐습니다.
어, 첫 승, 첫 경기 첫 승. 되게 평소에도 가족적인 분위기에 엔팍이 참 좋다라고 누차 얘기하는데, 이렇게 게임의 테마가 돼서 그대로 이렇게 뭔가 실현해내고 구현해내는 능력이 되게 어우, 신기했어요.
음.
진짜 테마파크다운 느낌이었고, 그게 이제 구월 구일에 메인 이벤트가 열리는 그 날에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더블헤더라서 진짜 더 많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리고 또 롯데랑 하는 낙동강 더비이기 때문에 더더더 많을 것 같아요.
음, 어, 낙동강 더비는 진짜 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못 참지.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저희가 지금 갔다 와서 최대한 빨리 작업해서 올리려고 노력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구월 구일에 아니면 주말에라도 가셔가지고 충분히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까 슬쩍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리고 했는데 퍼즈업 아미토이 사전 등록하신 분, 그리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자그마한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엔씨소프트 쪽에서 감사하게도 뭐 그립톡이나 키링 같은 굿즈를 몇 종 주시기로 하셨거든요.
음, 밑에 더보기란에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볼게요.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해주시는 분들이야 그대로 캡처를 해주시면 되지만, 처음 하시는 분도 이번 기회로 저희를 알게 되신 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독한 거 캡처해 주시고 사전 등록한 거 캡처해 주시고 해서 구글 폼에 들어가면 저희가 직접 보내드려야 되니까 뭐 주소나 이런 간단한 인적사항과 밑에 파일 첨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엔씨소프트사에서 이제 전달받은 이 퍼즈업 아미토이 관련 굿즈를 선정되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말 그대로 랜덤으로 돌려서 드릴 예정이니까요.
음.
발표는 이벤트가 마감이 되는 그 다음 날에 저희가 커뮤니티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더보기란에 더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확인해주세요. 더보기. 아무래도 저희를 좋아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결국 엔씨 다이노스를 좋아해서 해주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기회에 어, 좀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싶다 <laughs> 해가지고 마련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안 했지만 알고리즘에 뜰 때마다 드문드문 봤다라고 하시는 분도 종종 이렇게 만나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도 구독 돈 드는 건 아니니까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저희 퍼즈업 브랜드 위크데이 첫째 날 너무 체험도 잘했고 경기도 이기고 가서 기쁜 마음으로 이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요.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띵빠.
팅빠.
퍼즈업 아미토이 많이 사랑해주세요.